아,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 <clears throat> 이 눈을 뚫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눈을 쳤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는 눈을 안 친 것 같죠? 지나갈 수 있을까요? 신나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미끌미끌 미끌미끌해요. 미끌미끌한데, 눈이 좀 녹아가지고 순조롭게 올라가야 되는데 눈이 안 녹아가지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눈이 와서 못 올라가네요. 눈이 와서 못 올라가요. 여기다가 차를 놓고 가야 될까요? 빠꾸를 해야 될까요? 야, 참 눈이, 제가 사륜차가 아니라서 얘는 더 이상 이제 못 갑니다. 빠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빠꾸를 하겠습니다. 참 눈이 많이 왔네. 제설차가 안 밀어놔 가지고 못 가요. 빠꾸를 해야 됩니다. 천천히 미끄러지지 않게 잘 빠꾸 하겠습니다.
아이나비에서 오후 9시를 알려드립니다.
사륜차가 아니라, 아, 이거 출발도 안 되나? 아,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는데, 야, 여기에서 못 올라가요. 아, 이렇게. 아, 참, 얘가 못 올라가네. 응? 못 올라가. 아, 참. 이런, 참. 왜 못 올라간다냐? 에따. 아, 그 사이 잘 올라가야 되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여기는 또 눈이 다 쳐졌네. 여기는 눈이 없어요. 오, 예. 오, 예. 여기까지 올라왔더니 여기는 눈이 없어요, 또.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오, 예. 조심해서 이제 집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 과연? 아, 천천히 올라갑니다. 가다가 갈 수 있을 때까지 가야 돼. 아, 여기는 염화칼슘을 뿌려놔서 그런지 녹았어요. 여기는 좀 녹았고요. 여기서 샥 틀어서 여기까지 올라가 볼까요? Oh yeah. Oh yeah. Oh yeah. 아하. 아, 여기는 눈이 다 녹았는데요. 아하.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서만 살짝 잘 올라가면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아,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하, 아하, 문치재 정상. 예, 문치재 정상까지 올라왔어요. 어허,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야, 해발 732m 문치재 정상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이제 살살살 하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천천히 내려가면 돼요. 아, 천천히 내려가면 되는데, 천천히, 천천히. 예, 눈이 좀 있기는 해요. 아, 여기가 염화칼슘을 뿌려놔서 <clears throat> 좀 녹기는 했네요. 염화칼슘을 많이 뿌려놨어요. 아, 집까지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조심해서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아, 이 염화칼슘을 먼저 뿌려놔서 길이 녹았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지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천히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이 밤의 풍광이 이래요. 여기가 밤이 이렇습니다. 이야, 참, 진짜 이런 데를 저희는 이렇게 다녀요. 집 앞에 또 눈이 많겠죠. 집 앞에 눈을 치워야 되는데, 야, 눈이 아주 하얗게 늘었네. 어쨌든 올라왔어요. 어쨌든 올라와서 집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시각이 9시 18분, 9시 18분이에요. 제 차는 기아 EV예요. 1톤 탑차인데요. 예, 문치재를 오늘 무사히 잘 넘어왔네요. 지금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집까지 무사히 들어왔습니다. 제가 좀 전에 여기를 올 때에 non-slip이라고 있어요. 이 차에 미끄럼 방지 그가 있는데, 제가 그 non-slip으로 하니까 차가 힘을 못 쓰고 이렇게 약간 미끄러지는 상태에서는 추진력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non-slip을 껐어요. Non-slip을 끄고 올라오니까 얘가 올라왔어요. 눈길에서는 이 non-slip을 좀 잘 활용하는 게 괜찮겠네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무사히 오늘 왔습니다.
아, 네, 집 앞에 왔는데 집 앞에 눈이 지금 그대로 있죠? 아이구야, 아이구야, 눈이 그대로 있어요. 에헤이, 참, 눈을, 으흐, 집에 올라가는 데를 눈을 하나도 안 쳤어요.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를 눈을 이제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눈을 여기를 지금 여기가 눈이 지금 있어서 차가 지금 꼼짝달싹을 못 하겠죠. 이렇게 또 논슬립을 끄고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가 여기 앞에 눈을 좀 쳐야 돼요. 이걸 눈을 치고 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삽으로 눈을 좀 쳐볼게요. 그러면서 좀 들어갈게요. 지금 신발부터 좀 갈아 신고 눈을 쳐야 되겠죠. 자, 보자. 신발을 좀 갈아 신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눈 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눈을 제가 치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어저께 동훈이는 집에 못 들어가고 차를 저기다가 세워놨네요. 아이고, 어쨌든 눈을 좀 칠게요. 저기 앞에 제 집이 어둠 속에 지금 쌓여 있어요. 제가 조금 눈을 치고 이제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눈 치러 갑니다, 여러분. 조금 기다려 주세요. 눈 치는데 한 20, 30분 정도 걸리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눈을 좀 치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눈 치러 갑니다. 눈 치는 모습 봐주세요.
지금 집 앞에 눈이 약 한 40cm 내지 50cm 쌓여 있어요. 이거 금방 제가 치울게요. 치우는 거 한번 보세요. 제가 금방 눈 치우는 거.
이제 눈을 좀 어느 정도 이제 쳤어요. 치고 이제 왔는데, 저기를 얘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대, 아이고 힘들대, 아이고 힘들대. 저기 다리까지만 가면 다리에다가 이제 세워놓으면 되거든요. 자, 출발해 볼게요. 와, 올라가나요? 올라가 주나요? 네. 이제 올라왔어요. 여기 이제 다리까지 올라왔습니다. 다리까지 올라왔고 얘가 이 위로는 갈 수 있을까? 야, 여기서는 이제 못 가네요. 여기를 이제 눈을 조금 더 치우고, 그리고 또 이제 시도를 해봐야 되겠죠. 여기가 눈이 안 치워져서 얘가 못 가요. 그러니까 길만 또 아까처럼 길만 치우고 이렇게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리 위로 가가지고, 어휴, 어휴, 에이씨. 아, 드디어 집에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앞에 이 눈을 삽으로 치우고 또 치우고 이렇게 치우다가 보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자, 저기 차가 무사히 들어왔고요. 아, 백구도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백구야. 아, 이제 드디어 아주 머나먼 여정 끝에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눈이 약 한 50cm 정도, 5, 60cm 정도 왔어요. 아, 이렇게 눈을 뚫고 제가 무사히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집에 무사히 들어왔으니까요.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